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킴입니다. 오늘은 영어성경읽기 시편 구 편 십칠 절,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자, 구 절도, 구 장도 거의 끝나가네요. 구 편도 끝나가네요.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다음 시간에 십구, 이십 하면 끝입니다. 이제 구 절이, 구 절, 구 편이. 자, 오늘 십칠 절, 십칠 절 보겠습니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다시 한번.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The wicked go down to the realm of the dead, all the nations that forget God. 자, 다시. The wicked go down to the realm of the dead, all the nations will that forget God. 이렇게 돼 있죠? 자, the, the wicked. Wicked은 이제 악한 인 뜻인데 전에 말씀드렸죠. 영어 성경에서 악인들 할 때 잘 쓰는 표현이 the wicked예요. 형용사 wicked 앞에 더 붙여서 복수명사. 그래서 the wicked는 악인들이 go down, 돌아가며 어디로 향해? To the realm of the dead. R E A L M, 어, 발음할 때 realm, realm 비슷한 발음합니다. Dead, the dead는 죽은 사람들이죠. 죽은 사람들의 realm, 영토니까 스올입니다. 지옥 같은 데죠. 그래서 스올로 돌아가며 all the nations, 모든 이방 나라들이 they forget God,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the wicked go down to the realm of the dead, all the nations that forget God. 자, 십팔 절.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십팔 절 멋있죠. 그러니까 세상은 궁핍한 자, 가난한 자를 무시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이런 사람들을 무시하지 않으신다. 긍휼히 보시고 도와주신다는 거죠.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But God will never forget the needy. The hope of the afflicted will never perish. 다시 한번. But God will never forget the needy. The hope of the afflicted will never perish. 자, but God will never forget the needy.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needy가 뭐예요? 궁핍한, 필요한 거니까 궁핍한 자들을 갖다가 never forget, 잊어버리지 아니하, 잊어버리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the hope, 희망인데 of the afflicted, afflicted는 가난한 자들이죠. 가난한 자들의 hope, 희망을, 희망이 will never perish, never perish, 절대로 사라지지 아니하신다. perish는 소멸된다는 건데 가난한 자들의 희망은 절대로 없어지지 아니한다. 하나님이 이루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but God will never forget the needy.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The hope of the afflicted will never perish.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이게 십팔 절이었죠. 그래서 자, 십팔 절 다시 읽겠습니다. But God will never forget the needy. The hope of the afflicted will never perish. 그래서 오늘 십칠 절 십팔 절 읽었습니다. 자꾸 읽어보시고요. 오늘 십칠, 십팔 같은 경우는 악인들은 뭐 잘 먹고 잘 살아도 나중에는 하나님이 심판받는다는 거고, 궁핍하고 가난하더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나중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 그 내용이 십칠, 십팔이었네요. 그죠? 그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 십구, 이십 절에서 시편 구 편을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